안녕하세요. 소개받은 사회학과 구일학번 황윤익입니다. 아, 원래 이런 거 들고 하지 않는데 출력해서 하는데 이게 뭐 멋있으려고 하는 건 아니고 급하게 작성하다 보니까 어디 출력할 새가 없어서 이렇게 하고 있는 점에 대해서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왠지 축사 되게 무거운 자리입니다. 굳이 소개가 없어도 될 만한 사람이 와서 좀 해야 되고, 그죠? 그리고 오랜 시간 기억에 남는 어, 그런 얘기들을 해주는 모습을 상상합니다. 우선 아직 저를 알지 못하시는 여러분들께 양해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좋은 말에 대해서는 무려 에이아이 시대에 감히 사람이 안 해도 될 것 같아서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약 이 주 전이었습니다. 꿈에도 생각 못했는데 학교에서 연락을 받았고 어, 졸업생 축사 요청을 어, 해주셨습니다. 너무 놀래서 그냥 수락을 해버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 제가 제일 먼저 한 일은 유튜브를 보는 일이었습니다. 국내외 유명 졸업 축사 정주행. 예. 알죠? Stay Hungry. 예. 애플의 잡스, 토크쇼 진행자 오프라 윈프리, 비티에스의 아버지 방시혁, 급기야 이제 노래하며 춤추는 이효리까지. 예. 보면 볼수록 후회가 커졌고 어, 걱정은 어, 끊이질 않았습니다. 무슨 얘기를 해야 되나 고민이 컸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어제 사실은 춘천 봉의산에 오면 좀 생각이 나려나 생각을 해서 어제 왔습니다. 세종호텔에. 그래서 삼백삼 호실에서 이 글을 마무리 지었고요. 그 글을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사실 저는 한림대학교 다니면서 취업을 포함해서 살아가는 데 있어서 부족하지도 넘치지도 않는 그런 조건이라고 생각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살아가는 데 있어서 그렇게 자신이 좀 있는 편이었습니다. 그런데 졸업을 앞둔 시기에 저한테는 이런 기억이 하나 있습니다. 그때 이제 서울의 테헤란로를 걸으면서 이제 그날따라 이제 빌딩이 더 높아 보이고 빽빽해 보이고 그러면서 저는 어, 내가 저런 건물에서 저런 큰 회사에서 일할 기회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던 게 제가 졸업을 앞둔 즈음에 어, 하나의 좀 오래된 기억입니다. 하지만 졸업한 지 오 년이 지난 시점 제가 굳이 목적하지 않았으나 흔히 말하는 대기업에 몸담게 되었습니다.
어, 지금은 다소 퇴색, 퇴색되긴 했지만 당시 최고의 직장인 그 이동통신사에 몸담게 됐고, 이후에 소개받은 바대로 카카오 그리고 쏘카 그래서 이제 타다 서비스에서도 또 작, 작지 않은 역할을 하고, 그리고 국내 최고의 자율주행 스타트업인 포티투닷을 거쳐서 이천이십일 년 지금으로부터 약 이 년 오 개월 전 급기야 창업까지 하게 됐습니다. 카카오택시보다 더 큰 모빌리티 플랫폼이 목표였습니다. 무려 대중교통의 혁신을 꿈꾸면서 창업을 했습니다. 그때가 당시의 한국 나이로 오십이 세였습니다. 이런 어, 이런 제 커리어가 행여라도 뭐 성공이라 여기고 저를 부르지는 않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만약 그랬다면 한림대학교 그리고 여기 계신 졸업생들한테 큰 결례가 아닐까 생각을 하고요. 그렇다면 과연 저는 왜 여기 있는 걸까요? 그 대답을 왜 제가 찾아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어제 찾았습니다. 예. 제가 대학을 졸업하고 대략 세어보니까 이십칠 년 정도 지난 것 같고요. 얼추 오늘 졸업하시는 분들 태어난 시기와 좀 비슷한 것 같습니다. 이미 고백했다시피 저는 저의 미래를 스스로 예단하고 스스로 포기했던 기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 스마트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저에게 있어서 성취의 기준은 어, 제가 지금 뭐 커리어에 나온 그런 것들이 어, 알량하지만 성취라고 한다면 그 성취의 기준은 지극히 개인적인 것이었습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저는 제가 하는 일이 어, 내 소중한 인생의 시간을 허비하고 있지 않나? 라는 그런 질문을 늘 거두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저는 제 소중하고 한정된 시간이 좋은 회사, 높은 연봉, 이곳에 가려서 그냥 흘려보내지 않나? 그런 늘 불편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고, 그러다 보니 어, 창업까지 하게 되는 이런 패스에 이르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성공이나 성취의 기준이 지금 말씀드렸다시피 개인으로부터 출발하듯이 어, 시간 역시 개인마다 다르더라. 어, 사실 저는 그 대학교를 들어오는 것도 제 나이에 들어오질 못했고요. 사수를 했습니다. 코미디 프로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정준하 생각하시면 사수를 해서 한림대학교를 들어왔고 졸업을 팔 학기에 못했습니다. 예, 마지막 학기 이 학점이 빵꾸가 나왔고 구 학기 졸업을 했습니다. 어, 출발도 저는 시계가 달랐지만 지금까지는 대충 비슷한 시계로 우리가 살아왔지만 졸업을 하게 되면 이 시계의 속도는 각자마다 되게 다를 겁니다.
때로는 내가 되게 늦춰진 것 같은 느낌을 가질 거고, 때로는 내가 좀 남들보다 우쭐한 기분이 들 거, 드는 시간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리 오래 살지는 않았지만 어, 내가 빠르다고 해서 우쭐할 것도 없고 내가 늦다고 해서 고개 숙일 필요도 없는 것 같습니다. 그 성취와 성공의 기준이 저에게 있다면 사실은 그것이 가장 큰 여러분들한테 어, 조, 그 의미 있는 결과를 어, 남겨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러다 보면 시인이 아니라 환갑이 돼서 창업보다 더 신나는 내일을 기대하는 자신을 발견할 수 있을 거라 확신합니다. 끝으로 여러분 하루하루 일상이 평안하되 안주하지 않고 행복하되 주변과 함께 할 수 있고 평범하되 각자의 우주를 가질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어, 제 얘기는 여기서 마치고자 합니다. 더 좋은 얘기는 내년 사십 회 학위수여식에서 저하고는 비교할 수 없이 멋진 졸업생이 더 멋진 멘트를 여러분들께 공유해 줄 거라 믿습니다. 여기는 바로 작지만 위대한 대학교 한림대학교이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